안녕하세요. 성우 윤세웅입니다.
고통을 즐길 시간이다.
어색해요. 인터뷰하는 거 되게 어색한데 어제 만났던 친구들 너무 반가웠고요. 우리를 너무 사랑해줘서 <laughs> 너무 고마웠고요. 몸둘 바를 몰랐고 혹시나 미진하게 사인해드린 거나 뭐 원하시는 걸 못해드리진 않았나 미안한 마음도 있고 좀 그런 일이 있었으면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. 히카르도를 만나고 나서 원래 성격이 히카르도만큼 그렇게 강한 성격은 아닌데 녹음 후에 느껴졌던 그 에너지가 아, 나도 이렇게 강한 남자로 살 수 있을까라는 싶은 <laughs> 마음도 들었고요. 그렇게 살진 못했지만 매번 히카르도를 생각하면 히카르도를 이야기해 주신 분들 때문인지 몰라도 누구에게 지지 않는 남자가 되려고 애쓰고 살고 있습니다. 주신 사랑만큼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더 매력 있는 성우가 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마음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죽지 않아!
그럼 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써달라고 했고 녹음해달라고 했던 그 두 마디를 끝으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벌레만 또 못한 것, 날 혼자 두지 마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할 따름이다.